떨리기도 했지만 두 달 동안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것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기분이 뭔가 오묘했던 것 같습니다.
내일 잘할 수는 있을까, 혹시 실수를 하지 않을까 진짜 많이 걱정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들을 드디어 보여줄 수 있어서 기대도 됐고 조금은 떨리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해드린 영식탁은 제철 식재료를 이용한 코스 요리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수업 시간에 배운 조리법을 토대로 직접 레시피 작업부터 조리까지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해주어서 만족스러운 영식탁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클렌저로는 바질과 라임즙을 섞은 바질 샤벳, 메인 디저트로는 체리를 곁들인 밀푀유, 마지막으로는 레몬젤리, 바닐라 마들렌, 티라미수 순으로 petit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 친구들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잘 보여준 것 같고 이번 영식탁이 친구들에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음식을 드신다는 생각에 떨리기도 하고 기쁘기도 했습니다.
방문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했고 감사한 만큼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오신 만큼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두 달이라는 시간을 준비하면서 길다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또 끝나는 걸 보니까 한편으로는 짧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더 열심히 할 걸 생각도 들면서 이 팝업을 하면서 배운 것도 많고 꿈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저는 행복했어요.
짧은 시간 동안 준비한 것들이 한순간에 끝나서 아쉬운 마음도 많지만 좋은 경험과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아서 아쉬움도 있고 잘 끝난 것 같아 다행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나중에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즐거운 추억으로 생각될 것 같습니다.
처음으로 대접하게 되드린 만큼 먼 훗날에도 어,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십 대에 이런 특별한 경험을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나중에 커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뭐냐고 물으면 이거부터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제 꿈에 한 발짝 다가간 거여서 너무 뜻깊은 경험이 될 것 같고 좋은 추억만 남을 것 같습니다.
영식탁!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나오는 거예요?